자, 어제 다리 싸움 하다가 잠들어 버렸죠. 새벽 6시에 눈 떴습니다. 원래 아침에 잘 못 일어나는데 진짜 닥치니까 눈이 떠집니다. 내 성 살아있네? 근데 뭐요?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주옥 같다, 진짜 주옥 같아. 역시나 잘못 들어왔어. 아, 내 성 부셔진 거구나. 페이트 이 새끼. 전사가 2000명. 요게 좀 아깝네. 어차피 자원이야 바닥이었고. 헤헤, 페이트도 800명 전사죠? 게이드. 자, 어쨌든 이제 빨리 이사 가야 되는데 그냥 가기 짜증나죠. 여기에 똥이라도 싸고 가고 싶은데 저기 만만한 놈 한 놈 보이죠? 죽어 이 새끼야, 죽어! 됐다. 가벼운 마음으로 이사 갑니다. 제이든 어제 그 베트남 사람이죠? 곰사냥하러 가자고? I'm wake up. 내 기지 박살. 새벽 6시에 무슨 곰을 잡자는겨? 아, 알고 보니 저희가 곰이 한 마리도 없어서 급한 대로 새벽 6시에 곰사냥 하기로 했답니다. 야, 씨, 니가 나보다 낫다. 너 한국인이지? 어? 밤샜다고? 와, 씨. 지금 새벽이라서 겨우 채집을 보냅니다. 랭커들이 키를 하루 종일 다니기 때문에 채집을 거의 못합니다. 지금 이 제이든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원을 뭐 어쩌고 저째? 지쳤다고? 더 이상 개발할 자원이 없다고? <laughs> 아이씨, 우프다 우퍼. 자원 캐러 가면 맨날 얻어맞습니다. 너무 세게 쳐요. 아, 형이 미안하다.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 새끼야. 그러게 너는 왜 여기 와서 이 고생을 하고 있냐. 자, 일단 이 본진 쪽으로는 KDME가 계속 치고 들어오는 형세이고, 이 본진에서 오른쪽으로 멀리 떨어진 이곳에서 일단 곰돌이를 급한 대로 몰래 한 마리 먹어야 됩니다. 새벽에 급하게 결정된 거라 사람은 많이 안 모였지만 뭐 그래도 1레벨 곰탱이라서 금방 잡죠. 이 게임 저번에 곰돌이 처음 잡을 때는 그냥 단순히 재밌고 즐거웠는데 이때는 전혀 다른 기분이었습니다. 순전히 살기 위해 급하게 때려잡는. 자, 새로운 곳에서 또 어떻게든 기지를 펼쳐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맹원들 거의 다 대부분 중상자들 들어 누워 있어서 일꾼 보내는 것조차 쉽지 않을 텐데, 아, 대단합니다. 와, 근데 여기까지 쫓아와서 갱을 시도합니다. 와, 아리스토텔레스님 나이스. 여기서 어떻게든 새 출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와는 별개로 밤 9시에 거사를 준비합니다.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죠? 한방 매겨야죠. 저는 왜 여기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들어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야 되죠. 병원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서 그나마 4tier 5만 명 회복했습니다. 자, 여기 KDM이 연맹타워 부수고 있죠? 사실 어젯밤 회식이었는데 밤 9시에 바로 뛰쳐나왔습니다. 가방도 두고 왔는데 그건 후배가 아침에 전달해 줬습니다. 자, 빨리 합류하러 가야 되는데 뭡니까 이거? 뒷라인 끊어먹기?
아무리 기병대라지만 어설픈 엠리스로는 안 되죠. 자, 일단 꽃길을 밟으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결국 오늘 밤의 전투는 저기 저 상대 건물 하나를 부수는 게 핵심입니다. 저거 하나 부순다고 뭐 달라집니까? 아니죠. 다만 자존심이죠. 갈 때 가더라도 한 방은 먹이겠다! 이 마음이죠. 어씨, 역시 기습이 통했죠. 자, 부숴야 됩니다. 열심히 부숴야 됩니다. 파괴 시간 21분. 워낙 많이 달라붙어서 굉장히 속도는 잘 나오고 있죠. 자, 상대는 한번 뺐다가 병력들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이 게임 생각보다 컨트롤 중요합니다. 법사는 특히나 어그로 한번 끌리면 순삭이기 때문에 와리가리 정말 잘 쳐야 됩니다. 오, 드디어 슬슬 나오려고 하죠. 나오나요? 나오나요? 슬슬 붙습니다. 꽉 맞붙는 두 연맹! 아, 공까지 소환합니다. 아, 첫 번째 전투 치열합니다. 엄청나게 부딪히는, 게다가 지금 상대는 위쪽에서도 내려오고 있죠. 지금 위아래로 동시에 수비해야 돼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와, 해골 표시 보입시오. 무수히 집으로 돌려보내는 가운데, 아, 역시 쪽수로든 평균 투력이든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죠. 지금 상대는 비맹에서조차 합류를 했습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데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이죠. 아, 근데 뭐 어차피 1판 4판입니다. 저거를 부수고 싶습니다. 으어, 치료제는 항상 부족합니다. 겨우 2,000명. 괜찮아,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짜네. 걸레도 짜면 물 나온다. 짜네. 자, 다시 한번 올라가자. 저는 이미 죽었습니다. 자, 어차피 상대도 힘듭니다. 저희도 힘들지만 상대도 힘들죠. 지금 며칠째 반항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도 출혈이 심합니다. 성장 더디고 치료제 없을 겁니다. 자, 다시 딸딸 긁어서 14,000명. 이번에도 괜찮죠? 야, 그래도 수는 적지만 저희 고투력 몇 분들이 일당백으로 잘 싸워주시는 덕분에 다시 또 재탈환합니다. 부셔! 자, 저도 걸레 짜내야죠. 자, 이번엔 8,000명. 참고로 필드 싸움은 사망자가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력을 절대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힘든 싸움을 하면서 배운 게 엄청 많습니다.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모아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한번 휩쓸렸지만 또다시 꾸역꾸역 보내서 겨우 전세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도 병력이 4,000대, 2,000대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보내야 됩니다. 왜냐? 지금 진용짱짱님이 좋은 말씀 해주셨죠. 싸울 때 누가 나를 지정하면 내 화면은 빨갛게 변하고 아래 보면 공격 라인도 다 보입니다. 지금 상대방은 내 병력이 몇 명인지 모릅니다. 이런 대치 상황에서 비록 내가 병력이 많이 없더라도 수십 명이 와리가리 치면서 바닥에 공격 라인 긋고 있으면 쉽게 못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기세 싸움이죠.
좋은 거 가르쳐주신 진용짱짱 123님 감사합니다. 근데 닉네임이 좀 보통 아저씨들이 정말 닉네임 짓기 귀찮을 때 저렇게 짓죠. 1, 2, 3까지 붙여서요. 아, 하지만 또다시 밀고 오는 상대. 항상 또 정비하고 온 쪽이 승기를 잡고 거점을 먹습니다. 아, 짜증나. 에이씨 몰라. 자원치료! 참고로 소과금 분들은 절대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자원 엄청나게 소모됩니다. 자, 48,000명. 그래도 이제 괜찮죠? 가자! 어느덧 3시간째. 문제가 영웅의 피로도가 쌓이면서 물방울 표시 있죠? 이러면 이게 회복될 때까지 영웅을 또 못 씁니다. 지금 상황은 다들 비슷해서 이제는 모이기 힘듭니다. 자원치료 괜히 했죠? 미쳤어! 결국 이날 밤의 혈투는 이대로 끝이 나게 됩니다. 상대는 적을 완성시키고 새벽에 저희 본진 성들이 모조리 공격당할 수도 있죠. 각자 이전을 시키고 자던가 보호막을 씌우던가 해야 됩니다. 자, 과연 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포기해야 될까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